우리 사랑하는 파워 친구들, 샬롬. 어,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인사하게 돼서 마음이 조금 뭉클하다. 어, 전사님이 짧다면 짧은 삶을 살면서 또 사역을 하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짐을 경험했지만 어, 만남보단 어, 헤어짐이 늘 마음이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아. 헤어짐의 아쉬움이 크고 또 그리운 마음이 무겁기도 하지만 어, 사실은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들이 준 사랑 때문에 어, 양손이 모자랄 만큼 정말 양팔로 다 안을 수 없을 만큼 음, 선물을 가져가는 것 같아서 좀 많이 무겁네. 전사님이 어, 긴 시간 동안 사역을 하면서 계속 오르막길을 오르다 보니 잠시 쉬어갈 때가 온 것 같아. 어, 우리 친구들과 보낸 일 년의 시간 동안 전사님을 뒤에서 밀어주고 또 앞에서 당겨주고 함께 올라와줘서 너무 고마웠어. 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뛰면서 찬양하고 또 눈물을 흘려 기도하고 또 전사님이 말씀을 전할 때면 그 말씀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던 초롱초롱했던 우리 친구들의 눈을 오랫동안 기억할게. 헤어짐은 아쉽지만 우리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또 서로를 끌어주는 동역자로 언제나 늘 함께하자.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어, 늘 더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품고 빛을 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기도할게. 어, 부족한 전도사님을 좋아해주고 어, 사랑해줘서 또 믿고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웠어. 우리 사랑하는 파워 친구들, 어, 내 강아지들 언제 어디서나 아프지 말고 늘 주님 안에서 평안하길 기도할게. 얘들아, 사랑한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이상경 전도사님.
간절히 소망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중학교 일 학년 권은지입니다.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이번에 파워에 처음 올라가서 많이 어색하고 좀 낯설기도 하고 힘들었는데 전도사님 덕분에 적응도 빨리 하고 정말 예배 때마다 많은 은혜 받고 믿음을 더 키워갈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다시 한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전도사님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매 주일마다 좋은 말씀 어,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일 년 동안 다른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전도사님이 건강하게 돌아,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전도사님은 날 도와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온라인몰에 빠져있을 때 전도사님이 저를 바깥으로 나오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일 년밖에 못 있다가 가시는 게 정말 아쉽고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부르신다고 하니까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어, 지금까지 일 년 동안 말씀 잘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힘들거나 할 때 도움 주셔서 감사드렸습니다.
어, 저희 어, 예배 끝나고 막 잘 놀아주시고 평소에도 재밌게 해주시고 말씀도 재밌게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말씀과 사랑으로 저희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건강 빨리 회복하시도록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어, 빨리 나으셔서 내년이나 내후년에 청년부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어, 항상 좋은 말씀 전해주시고 어, 평소에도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예배 끝나고 카페에서 놀 때 같이 얘기도 해주시고 말, 말도 이렇게 잘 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 위해서 항상 힘써주시고 항상 기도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전도사님, 전도사님은 저한테 혼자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려주신 제 첫 스승이세요. <laughs> 정말 함께 하는 것이, 함께한 모든 날이 감사였습니다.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어, 그 일 년 동안 길었다면 길고 짧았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제 신앙이 많이 무너질 때쯤 전도사님께서 어, 다시 제 신앙심을 다시 되잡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전도사님께서 항상 어, 고민들도 많이 도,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셔서 항상 감사했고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전도사님께서 빨리 일상생활을 다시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이상경 전도사님, 저 준엽이에요. 어, 전도사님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이지만 전도사님한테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가르침에 따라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많은 찬양팀도 해왔지만 전도사님한테 교육 배우면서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고, 전도사님께서 지금까지 저에게 해주신 말씀 하나하나 다 기억하면서 제 마음에 다 새겨두고 있고요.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전도사님께서 고민 상담해주시고 그런 거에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전도사님이 떠나신다는, 건강 상태로 떠나신다는 말을 듣고 좀 충격이 많이 컸었는데, 저는 솔직히 안 가, 안 가시면 안 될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건강 상태로 그러신다니까 이해는 많이 하는데, 솔직히 지금까지 <laughs> 선생님 중에서 제일 최고 스승인 것 같고 지금껏 제가 생각 많이 하고 있었는데 다음에 꼭 건강하셔서 다시 돌아오신다면 저를 꼭 제자로 다시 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상경 전도사님, 저 성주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전도사님과 함께했던 한 해를 돌아보면 힘들 때마다 전도사님과 상담했던 것이 제일 많이 떠오릅니다. 어, 몇 번 전도사님과 함께 고민을 나누고 상담했던 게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 때, 지금 생각해도 부끄럽지만 주일 예배 때 제가 울고 있었을 때 전도사님께서 다가와 주셔서 먼저 보살펴 주시고 같이 상담하고 같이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이 가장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도사님과 상담 이후로 어, 저는 좀 달라진 게 있는데요. 저는 확실한 저만의 하나님도 만났고 전도사님 말씀대로 그런 순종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제가 되었습니다. 정말 제가 받은 은혜들을 전도사님과 함께 나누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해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연락으로 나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요즘에 돼서야 이제 신앙적으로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중인데 전도사님께서 이렇게 마지막을 가신다고 하시니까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올해 한 해 동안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많은 시간을 평소보다 보내지 못했고 한 게 별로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도사님의 진짜 사소한 말 한마디, 전도사님의 행동으로 인해서 위로를 받은 친구들이 있고 힘을 얻게 된 친구들이 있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모두 귀중했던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께서 이렇게 건강상의 문제로 떠나게 되시지만 이걸 꼭 슬프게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상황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전도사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많은 변화를 주신 전도사님, 전도사님을 보내기 싫지만 이제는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전도사님 꼭 건강하시고 저희를 위해 꼭 찾아와 주세요. 저희가 많이 기도할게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캠프를 하지 못했는데 올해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캠프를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어, 어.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전도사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상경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전도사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상경 전도사님!